제가 걱정이 너무 많은 게 좀 고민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사실 어떻게 오래 이렇게 동안 살았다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 이런 걱정이 생긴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저희 이제 아버지께서 이제 조금 이번에 큰 병이 걸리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아버지라는 든든한 나무를 가지고서 이렇게 항상 쉬기도 하고 옆에서 항상 그냥 맛있는 것도 먹고 항상 이런 그런 든든한 아버지셨습니다. 그런데 저희 이제 가족을 위해서 많이 희생하시고 참 가족밖에 모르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아쉬운 소리 한 번도 못 하시는 그런 착한 아버지라고 지금 굉장히 생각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제가 지금 이제 작년에 그 병이 걸리셨는데 그 이제 암 선고를 받고 나서 굉장히 진짜 조금 시련의 나날이 좀 계속됐었습니다. 사실 아버지의 그런 이제 병이 걸리신 거와 같이 저는 참 그 연태까지 좋게 보았던 세상들이 다 조금 이렇게 조금 어그러지게 느껴지고 조금 굳이 이렇게 착하게 살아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하면서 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저를 방치해가면서 제가 이렇게 놓고 있던 제 자신을 또 그냥 걱정하게 다시 되고 이런 식으로 항상 딜레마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버지 병 걸린 거하고 세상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데?
그러니까 어떻게 따지고 보면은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그런 큰 목표 중에서 하나였었다고 제 인생에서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. 뭐냐면 예,
그러니까 아버님 병들기 전에는 세상이 좋아 보였는데 아버님 병들고 나니까 세상이 별로 덜 좋아 보였다면 이것은 보는 내 문제요, 세상 문제요?
예, 네. 어,
세상이 막 1년 사이에 갑자기 변해버렸어요?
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는 시선들이 조금 다 좀 그냥 좀 싫게만 느껴지고 그냥 제가 조금 굉장히 그냥 예, 올해 28 됐습니다.
자기 몇 살이지요? 네. 근데 자기 지금 정신연령이 8살 수준이에요.
예. 어,
그래서 그래요. 그러니까 신체는 건장하고 큰데 이 정신적인 그 자기 자아가 어린 시절에 멈춰 있기 때문에 생긴 병이에요. 그러니까 자기가 정신적으로 독립해야 돼요.
예.
그러니까 아버지 병 드신 건 병 드신 거예요. 아시겠어요?
예.
착하다고 병이 안 들고 나쁜 놈 병 들고 그럴까요? 병 드는 거는 착하고 나쁜 거하고 관계가 없습니다.
예. 예.
아시겠어요?
예.
교통사고 나는 거하고는 착한 거하고 악한 거하고 관계 있을까요? 없을까요?
없는 것 같습니다.
예. 비행기 타고 가다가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비행기가 떨어져 죽을 때 나쁜 놈은 안 죽고 착한 놈은 살고 그럴까요? 그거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. 근데 자꾸 착한 거하고 이거하고 연결시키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냥 그동안에 열심히 착하게 살았으면 아버님이 살은 거에 대해서 보람이 있는 거고, 악하게 살았으면 자기 살은 거에 대해서 후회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착하게 사는 거는 뭘 복 받으려고 착하게 사는 게 아니고, 착하게 살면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가 긍정적이 되고, 악하게 살면 자기 삶에 대해서 자기가 부정적이 돼요. 지 좋아라고 착하게 사는 거예요. 자기는 뭐 착하게 사는 게 싫고 악하게 살고 싶다면 살아보세요. 사라지는가. 길 가다가 뭐 아무 놈이나 보고 쥐어 패고 발로 걷어 차고 욕하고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감옥 가서 떡 앉아있으면 그게 좋은 건지. 그래서 우리가 착하게 사는 건 자기한테 좋기 때문에 착하게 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버님이 착하게 산 건 잘 살으신 거고, 병이 난 건 육체가 병 난 거예요. 치료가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돌아가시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자기 의지처가 없다고 지금 세상을 삐딱하게 보는 거예요. 근데 아버지가 영원히 자기 의지처가 되는 게 아니에요. 아버지가 건강하고 아무리 돈이 많고 좋아도 자기가 20살이 넘으면 아버지는 없애야 돼요. 마음속에서. 아버지로부터 독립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자기가 독립이 못 돼가 생긴 병이지 아버지 병하고 관계가 있는 거 아니에요.
예.
지금부터 독립을 하셔야 돼요. 병 핑계 대지 말고.
예.
그래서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느냐? 기독교 신자예요? 불교 신자예요?
저는 불교 신자입니다.
불교 신자입니까? 그러면 엎드려서 절을 하면서 부처님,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 부르면 관세음보살님, 관세음보살님은 일체중생을 보살핀다고 하는데 저는 일체중생은 못 보살피더라도 제 자신은 제가 보살피겠습니다. 이렇게 기도하세요. 남은 못 보살피라도 눈은 보살핀다. 내가 나를, 즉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.
나를 보살펴
누구한테 더 이상 의지하지 않고 이제 이거를 늘 기도하고 자기 암시를 줘야 돼요. 그리고 지금 아무 부모도 돌아가시고 아무도 없고 재산도 없고 몸뚱이 한 개만 지금 달랑 있다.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자기 살 수 있을까 없을까?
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베트남에서 태어나가 청년이 한국에 밀항해가 와가 시민권도 없이 불법 체류하면서 저 어디 공장에 가서 일하면서 돈 번다는 얘기 들어봤어요? 안 들어봤어요?
들어봤습니다.
들어봤지.
예.
시민권도 없이 불법으로 숨어 살면서도 돈을 벌어가 고향에 가족들 먹여 살리는 사람도 있거든요.
네.
여기 친구도 한 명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한국말도 잘 못하는데도, 근데 자기는 한국말 할 수 있겠다, 시민권 있겠다, 부모님 안 계신다 하더라도 그 고등학교 친구도 있겠다, 대학 친구도 있겠다, 뭐 여러 가지 관계가 있잖아, 그지?
예.
엄청난 재산을 자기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아무도 없이 자기 혼자라도 자기는 능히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데, 그나마 병들었지만은 아버님도 계시고 어머님도 계시고 있으니까 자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. 빨리 자기 독립하는 게 중요해요.
예, 잘 알겠습니다.
네.